SSG와 LG 트윈스의 경기, 자, 이 경기 보시죠. 스코어는 6대2로 끝이 났습니다. 자, 랜더스의 승리로 끝이 난 이 경기. 자, 6대2 스코어. 자, 게임 스코어 좀 보여주시죠. 자, 결국 승리는 박시후 선수에게 돌아갔네요.
음.
그리고 오늘 손주영이 선발로 올라왔습니다만 결국 패전 투수 4와 3분의 2이닝 5실점 4자책점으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김건우 선수가 오늘 선발이었습니다만 3과 3분의 1이닝을 소화하고 2실점하고 내려갔고 그 다음으로 올라온 박시후 투수가 승리를 챙기게 됐는데 랜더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올라온 불펜 투수들이 실점하지 않고 쭉 이어졌고 에레디아가 안타 2개에 1타점 1득점에 김성욱 선수가 오늘 3안타 경기 또
아,
어,
랜더스에서 안타와 함께 또 타점도 처음으로 기록을 하게 됐고요. 또 신민재 선수의 11경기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만 결국은 승리는 랜더스 쪽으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자, 이 경기는 6대2로 끝이 났죠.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김성욱 선수가 오늘 2번 자리에 배치가 됐고 3안타 경기, 야, 결국 승리를 가져가게 됐는데 결승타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랜더스가 초반부터 1, 2회 계속 득점을 좀 올려줬고요. LG 트윈스가 좀 3회 때 2점 따라갔습니다만 그 이후에는 득점을 올리지 못하면서 SSG에게 넘어간 경기가 됐습니다.
지난 일요일에 이어서 SSG가 이제 거의 불펜데이로 지금 승리를 가져오고 있는데 오늘 이제 김건우 선수는 선발 투수로 나왔습니다만은 3과 3분의 1이닝밖에 소화를 못하고 2실점을 했어요.
맞아요.
근데 그 뒤로는 박시후 선수가 1과 3분의 2이닝, 그 다음부터 김민, 이로운, 노경은, 조병현 선수가 각각 1이닝을 책임지면서 불펜이 단 한 점의 실점도 하질 않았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숭용 감독이 재미
맞습니다.
네.
좀 붙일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게 김건우 선수 나올 때는
네.
네.
준비를 하고 있지 않나?
아예, 아예.
예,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해요.
네, 네, 네.
김건우 선수가 지난번처럼 좋으면 5회까지 더 던지고 박시후 선수가 조금 이제 대기만 하고 있다가 쉬고 그냥 바로 필승조로 가는 건데
네. 그렇죠. 네.
네.
김건우 선수가 조금 흔들리면 이제 준비하고 있던 이 선수가 흔히 말해 저희 1+1이라고 하죠.
네.
그렇죠.
예, 준비를 하고 있고 요 작전을 늘 쓰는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네.
김건우 선수는 이렇게 투구하는 내용을 보고 있으면은요, 빠른 볼보다 체인지업 컨트롤이 더 좋은 것 같고요. 정말 좋은 쪽으로 표현하면은 효율적으로 와일드하다는 표현 쓰잖아요.
아,
전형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사실은 빠지는 건 엄청나게 빠지고
예.
예,
또 공의 구위도 좋잖아요. 그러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겁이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공을 노리기도 어렵고 이러면서 오늘 이제 끌고 나갔었는데, 근데 그날 조금 손에 이제 공이 긁힌다, 속칭 얘기하는.
예,
그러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좀 긴 이닝을 끌고 가고,
네.
예.
그렇지 않으면 타이밍 보고 있다가 빠른 교체 타이밍을 잡으면서 불펜. 근데 이 최근에 박시후 선수를 비롯해서 확실하게 SSG가 승리로 가는 이 계투조가
네.
네.
지금 완성이 돼 있잖아요. 이러면서 전반적으로 불펜 싸움에 대해서 이숭용 감독이 많이 좀 자신감을 갖고 있는 최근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아하. 예.
예.
또 수비에서는 박성한 선수도 좋은 수비를 보여줬었고 2회 때 결국 뭐 최지훈 선수, 김성욱 선수, 또 에레디아가 만루 상황에서 밀어내기로 득점을 뽑아내면서 SSG가 초반부터 기선을 잡았는데 반면에 지금 LG 트윈스 입장에서는 오늘 선발 투수인 손주영 선수가 뭐 긴 이닝을 또 소화하지 못했습니다만 수비 도움도 좀 없었던 경기였습니다, 오늘.
오, 네네.
초반부터 조금 수비가 좀 흔들렸죠.
네, 네네.
네, 네.
네, 좀 오늘 그 2군에서 콜업된 김주성 선수가 선발
네.
네.
출장했는데 좀 수비가 좀 약간 전체적으로
네.
네.
다 약간 좀 흔들리는 그런 느낌이었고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긴장을 좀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게
네.
오랜만에.
네.
예.
3루수 유격수 자리에 오지환과 문보경 선수가 없는데 좀 빈자리를 느끼는 상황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김주성 선수가 진짜 오랜만에 또 선발 기회를 또 왔는데
예.
네.
네네.
오늘 좀 확실하게 좀 부여잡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제일 첫 타구부터 평범한 타구였거든요.
예.
안전하게 잘 잡고 그다음에 진짜 누가 봐도 진짜 너무 악송구가 나오면서 첫 실점으로 이어졌거든요.
네. 예.
아마 그 부분이 저는 김주성 선수가 그 뒤이어 오는 타구들도 그 첫 번째 타구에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하하. 네.
그러니까 저 이제 그쪽 뭐 메이저리그에서 에어메일이라고 표현하는데 말도 안 되게 높은 송구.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국제우편으로 날려버렸다고 이제 표현하는 거거든요.
오.
근데 이제 그래서 첫 번째 수비기에 오랜만에 선발 출장했는데 이렇게 되니까 아마 수비에 상당히 좀 자신감이 좀 떨어진 위축된 모습 보이면서 그 이후에도 또 공 더듬는 모습 나오고 이러다 결국 이제 교체가 됐어요.
네.
타석에서도 2타수 무안타 기록하고.
예.
그러니까 본인으로서는 상당히 좀 아쉬운 그런 오늘 경기에 아마 밤에 잠자리에 누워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들지 않을까 좀 이런
네.
예.
생각까지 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오늘 이제 문보경 선수는 지명타자로 출전하면서 3루 자리에 김주성 선수 그리고 유격수의 구본혁 선수였는데 구본혁 선수도 약간 좀 불안한 모습도 좀 있었고 안정감을 좀 찾지는 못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야구는 모든 게 전염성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방망이 타격도 전염. 또 투수들도 한번 리듬 타기 시작하면 전체적인 흐름이 잘 흐르는데 수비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네. 네. 네.
좀 옆에 있는 선수가 불어나면은 나도 같이 좀 약간 이런 느낌들이 있고 또 사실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선수들이 주전 선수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오늘 좀 그런 분위기가 전형에 가면서 사실 손주영 선수가 지난 등판, 오늘 등판도 마찬가지였었는데요. 오늘도 5회를 채우지 못했잖아요.
네.
4와 3분의 1 던졌는데 일단 피안타를 10개를 맞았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수비의 도움도 못 받는데 본인도 정말 손주영 선수 하면 뭐 국내 좌완 투수 가운데 top class의 구위를 갖고 있는 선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안타를 10개 맞았는데 지난 등판 같은 경우는 딱 5이닝을 던졌었거든요. 근데 물론 그때도 실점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패전 투수, 그러니까 4실점 와서 패전 투수가 됐는데 그때도 5회 또 5이닝 동안 9피안타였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두 경기 연속으로 손주영 선수답지 않은 그런 많은 피안타 맞고 특히 오늘 5회를 못 마쳤는데 투구수가 101개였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좀 비효율적인 투구를 하면서 좀 완패를 당하는 또 본인도 그런 책임감을 좀 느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가슴 철렁했던 상황도 있었는데 타구에 좀 맞아가지고 예, 이게 부상으로 가는 게 아닐까 싶었는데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었는데 이 선발 투수 같은 경우는 이 타구 맞고 그러면은
예, 예, 예.
네.
바로 밸런스가 좀 깨지지 않나 싶기도 하거든요.
좀 깨질 수도 있고 처음에는 내려갈 때 교체될까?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예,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마 내려가서 좀 치료를 받고 좀 테이핑을 좀 감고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렇게 되면 그래도 조금 더 투수가 좀 예민한 포지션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
네.
아무래도 조금 투구 동작하는데 어쩜 다리 쪽에 예민한 부분 어떤 신경이 좀 갈 수밖에 없으면서 좀 오늘 릴리즈 포인트가 조금 안정적인 시즌 초반부터 쭉 안정적인 그 릴리즈 포인트가 최근 뭐 직전 경기도 마찬가지지만 오늘 경기에서 조금 많이 흔들리는 저는
네.
아.
그런 모습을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이게 되게 공교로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다 패전 투수가 된 먼저 소개해드렸던 롯데의 박세웅 투수, 그리고 오늘 이제 LG의 손주영 투수.
네.
그러니까 이런 선택의 상황이 있는 거죠. 화요일 날 투수는 상당히 책임감이 무겁잖아요.
네.
일단 이번 주에 정상적이라면 두 번의 등판을 해야 되는 거고, 그렇다면은 본인이 이닝 소화를 어느 정도 해줘야 되는데 또 본인의 투구수 관리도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거 선택은 결국 벤치에서 감독의 몫이라는 겁니다. 근데 결국은 뭐냐면 두 팀의 감독님들 모두 다 109 이상을 던지게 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오늘 경기 힘들더라도 너희가 이닝이라고 때워줘. 그러니까 투구수는 몰라. 일단 일요일 날은 그때 가서 보자가 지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의 지금 선택이 일요일 날 어떤 결과로 나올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아하. 아, 예.
예.
거기에다가 지금 LG 트윈스 같은 경우는 오늘 안타 3개밖에 때리지 못했거든요. 신민재 선수 하나 있었고 문성주 하나 그리고 김민수 선수까지 안타 3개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네.
야, 지금 이것도 참 지금 한화이글스가 추격해오는 입장에서
음. 이제는 거기도 이제 줄어졌죠.
예.
순위차.
그렇죠.
네.
지금 예, 1, 2위도 좀 경기 차가 좀 줄어들었기 때문에 안타까운데 여기서 이 타선이 또 침체되지 않을까?
네. 네.
더 침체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것도 꼭 하나 짚어야 되는 부분이요.
예, 예.
LG가 지난 주말 시리즈, 금토일 시리즈에서 키움에게 1승 2패로 losing 시리즈를 했어요. 근데 일요일 날은 방망이가 터졌었거든요.
네.
근데 금토일 그리고 오늘 경기 네 경기에서 일요일 경기를 제외한 진 3경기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진 3경기에서 LG가 뽑은 점수가 2득점입니다.
아.
경기당 1득점이 안 돼요. 이거는 LG의 저희가 평소에 알고 있는 성격과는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마 염경엽 감독도 조금의 불안감, 예를 들면 오지환 선수 2군에 내렸죠.
그럼요.
문백원 선수도 계속 무릎 상태가 정상 아니기 때문에 지금 들쑥날쑥한 그런 선발 출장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선수의 공백들이 생각보다 조금 이제 이게 나타나는 것이 아닐까 좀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국내 선발 투수들도 조금 지금 지친 모습이 아닌가. 송승기 선수는 잘 던져주고 있는데 오히려 5선발은 좋은데 임찬규 선수랑 이 손주영 선수가 오히려 좀 힘들어하지 않나.
아, 예. 음.
뭐 송승기 선수도 잘 쉬고 와서
네.
네.
또 그 쉬는 기간에 체력을 잘 보충한 걸로 보여지거든요.
네.
네, 네.
뭐 이렇게 되면 언제 또 위기가 올지 모르지만 뭐 손주영 선수라든지 뭐 임찬규 선수도 언젠가 타이밍을 한번 맞춰서 한 턴을 좀 쉬는 것도 저는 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좋죠. 예.
예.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6대2로 승리를 챙긴 SSG. SSG가 확실히 트레이드에 대한 <laughs> 바로 이제 효과도 바로 나왔던 것 같고 김성욱 선수도 좋은 활약을 펼쳐줬고요.
네. 네. 김성욱 선수가 지금 이적한 다음에 첫 선발 출장으로 바로 나와서
네.
네.
맞아요.
오늘 지금 3안타 2타점 1득점 했거든요.
네.
이게 트레이드 되자마자 바로 지금 이제 잘해버리니까 이제 김성욱 선수가 이제 워낙 장타툴도 있는 선수고
네.
그럼요. 예.
그러면 오늘 최지훈 선수도 되게 잘했거든요.
예.
최지훈 선수 원래 손주영 선수 상대로 좀 잘 치기도 하고 하니까 그러면 최지훈, 에레디아, 김성욱, 한유섬 이러면 SSG의 외야 라인이
맞아요, 맞아요. 음. 괜찮죠. 예. 어.
좋아요.
이거는 문학 경기장에 이 선수들이 배치되면 이거 해볼 만한데?
네.
예, 이런 외야 라인업이 좀 구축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늘 이제 좌익수로 에레디아, 중견수가 최지훈 선수고
음.
네, 김성욱
우익수에 김성욱
그렇죠.
선수가.
선수였는데, 외야, 야, 굉장히 좀 더 탄탄해지는 느낌인데요.
네.
게다가 이제 한유섬 선수도 최근에 페이스가 많이 올라갔는데 한유섬 선수하고는 좌우 플래툰이 된단
네.
네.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면에서 물론 이제 오늘 한 경기 가지고 모든 걸 판단할 수는 없는데요. 김성욱 선수 트레이드는 지금 제가 볼 때는 랜더스 입장에서는
네.
네.
상당히 효율적으로 보이는 그런 트레이드 하나의 또 성공 사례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네.
이렇게 보이는 좋은 트레이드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제 신발만 빨리 빨간 신발을 어떻게 좀
네.
신발이랑
<laughs>
이게
가드랑.
전부
<laughs> 제가
네.
다 그냥, 예.
오늘 유심히 봤는데 글러브와 가드와 신발이 파란색입니다.
다
아직은. 네.
그거만 빨리 챙겨주면
빨리.
NC의 색깔을 지우지 못했어요.
네. 빨리 이제 네.
예.
예, 빨리 그거만 좀 챙겨주면 좀 더 활약할 수 있지
예.
<laughs> 네.
않을까.
아, 근데 또 오늘 3안타를 쳤잖아요.
네.
장갑도 파란색이네.
아하.
3안타를 쳤으니까 이게 또 바꾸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일단 조금 더, 예, 좀 잘 칠 때 계속.
<laughs> 아, 네.
예. 그때까지 준비만 해놓고,
예.
그리고 저희 오프너 때 말씀드렸잖아요.
예, 잘 맞을 때까지는, 아.
아, 그러네.
예.
껌 좀 씹고 단추 좀 풀라 그랬는데 껌 좀 씹었나 모르겠어요, 오늘.
껌은 씹은 것 같은데 단추는 안 푸른 것 같네요.
단추금 감독님 직접 한번 풀어주시지. 그러니까,
네, 단추 한 2개 풀고 하라고
예.
예.
이숭용 감독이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기 기사 보니까 껌을 씹으며 3안타로 팀 승리를 이끌었다 보니까 씹었네요.
근데 계속 씻겠네요, 이제 또. 당분간 안타 못 칠 때까지는.
네, 당분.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 3안타 경기였으니까.
네.
야, 자, 김성욱 선수의 활약 계속 좀 기대가 될 것 같고요.
단추 2개 더
두 개 풀렸다고?
아,
풀었다고요?
오.
풀렀어요?
여기서 볼 때는 잘 안 보이는데 풀었군요.
야, 이
아니, 위를 안 푼 게 아니라 밑을 푼 거 아닐까요?
예. 원래 풀면 이렇게 살 내려오는데, 이렇게.
여기?
근데 더 재밌는 건 진짜 좀 더 순수한 선수라고 느껴지는 게 감독님 말씀을 이렇게 또 잘 듣는 선수가 어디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니까
고참
있어?
풀으라고 하니까 바로
선수인데,
풀은 아니
푼 거잖아.
베테랑
아, 맞네.
껌 씹으라 그래서 껌 씹고 풀라고 푸는 선수가 어디 있어요 또.
선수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오프너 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선수 워낙 마음이 착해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아,
그러니까 너는 좀 이제 독하게 그냥 이렇게 맨날 모범생처럼 이러지 말고 좀 이렇게 껄렁대봐.
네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예.
맞아요.
자신감 불어 넣어주려고 한 것 같아요.
아, 풀려 있네요. 아, 풀려 있네요.
두 개 풀려있네.
저거 사진 찍으려고 때문에 일부러 푸는 거 아닙니까?
아, 풀려 있네.
아까 타석에는 잠겨 있었는데.
아.
야, 환경 바뀐 긴장감이 좋은 효과를 발휘했다고 하는데, 아, 저희는 단추랑 껌만 보이네요,
<laughs> 예, 예.
아, 그러네요.
참. 네,
예. 저 사진 찍는데 얼마나 저 표정이 어색해요.
아, 그래요. 좀 약간, 네.
약간. 예.
표정이 좀 어색하긴 하네요.
재밌습니다. 네,
아유.
네.
다음 경기 때도 어떻게 하고 나올지 굉장히 좀 궁금하고요.
네.
자, 김성욱 선수가 트레이드 돼서 또 좋은 활약을 하니까 SSG 팬분들은 아주 흐뭇하실 것 같고 더 앞으로 좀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